어쨌든 저는 그런 점에서 장동혁이가 당을 확실하게 파멸의 길로 이끌고 있는 상징적인 장면이 필리버스터 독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기록 깨는 순간에 기록 깨셨습니다 하고 박수 쳤다는 거 아니에요.
어,
완전히 미친 사람들이에요. 지금 하는 짓들 보면.
어, 음, 음, 음,
오로지 장동혁이 필리버스터 기록 갱신하느냐에만 관심이 있었던 것이고 그걸 하는 순간 박수 쳐주고 좋아하는 그 꼬라지를 보면 장동혁이가 오줌 마려울 때는 답이 없는가 봐요.
어,
우원식 의장한테 이렇게 돌아서서 화장실 갔다 오겠다고 이렇게 살짝 얘기하고 음.
음,
갔다 오라 하니까 예, 꼬박 절하더라고요.
음, 어, 가, 뛰어갔다 와.
그리고 막 가. 그 다음에 들어와서 또 꼬박 인사하고 시작해. 그러니까 오줌 마려우니까 사람이 공손해지더라고요.
아, 그래?
<laughs> 국힘은 장동혁이가 확실히 말아먹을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은 그야말로 침몰하는 배 아니겠습니까? 배가 침몰하고 있어요. 음. 뛰어내리려니까 다 바다입니다. 근데 구명보트가 하나 있는 거 밑에 이재명, 이재명 아, 내려 살려줄게.
음, 어, 어, 내려. 음, 그치.
근데 아무나 못 내리는 거예요. 아무나 때리면 안 되고 능력과 실력 있는 사람 뛰어.
어, 능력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지금 이혜훈 뛰고 이게 주는 의미가 대단한 거죠.
어, 음,
그러면 나중에 그 뭐야 그 구명보트를 보면서도 못 뛰는 사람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음, 음,
배현진 열받은 거죠.
그치, 아, 어,
부역자, 배신자 막 나오는 거죠. 나는 못 뛰잖아. 실력이 없어서. 그러니까 실력 있는 사람만 뛰어 하는 보트.
음, 혹시나?
나는 나는 안 살려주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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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른 보트 혹시 하나 더 안 보내줘. 자, 이게 이 흐름이 형성이 된다면 좀 실력 있고 괜찮은 사람들은 이재명 쪽으로 합류할 가능성이 높죠. 그러면 국힘은 누구만 남느냐? 그야말로 극우 꼴통들, 소리만 빽빽 지르는 실력은 없 그런 인간들만 남게 되는 거죠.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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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의 이미지가 완전히 고착될 거거든요. 그러면 국민들, 특히 이제 중도층이라고 소위 말하는 쪽에서 국힘은 제낄 겁니다. 이제 이런 점에서 국민의힘은 정말 이제 어떻게 보면 어, 앞으로 집권 가능성이 완전히 상실되고 또 그 다음에 내란 정당으로 완전히 고립되어서 뭐 박멸되는 그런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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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